자, 이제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셔야 되는데 우선 mesh를 짜야겠죠? 모델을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은 좀 시간이 걸리겠죠? 실행을 하는데 실행하는 동안 설명을 하자면은 이번 챕터는 좀 복잡한 해석을 하는 게 목표지 모델을 복잡하게 하는 게 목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델링에서 더 손을 댈 건 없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책에서는 얘기를 진행하면서 얘기할 건데 mesh 개수가 너무 많으면 우리가 라이센스에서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니까 그 라이센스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잘잘하게 mesh를 넣지는 말아야 된다 라는 거 추가로 얘기를 드리죠. 네, 실행에 시간이 꽤 걸리네요. 될 때까지 쉬었다가, 네, 실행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하나씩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형상은 손댈 거 없죠. 그 다음에 System Solid를 눌러주시면은 아래쪽에 뭐 이것저것 나오는데 그 중에 우리가 재료, material이 뭘로 되어 있는지 알루미늄으로 바꿔주시면은 되죠. 그렇게 됐고요. 그러면 이제 이 heat sink의 재질이 알루미늄으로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루미늄에 대해서는 열 전도율만 입력을 해줬죠. 지금 steady 상태의 열 전달 문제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열을 얼마나 잘 방출하냐만 알면 되는 거예요. 얘 자체가 어떻게 되는지는 별 관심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mesh를 만들어 줍니다. 오른쪽 누르시고 insert 해가지고 sizing, 우리가 mesh 크기 정해주면 되죠. 그러면 mesh를 어떤 geometry에 대해 mesh를 만들 건지 그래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지금 Smart Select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차피 전체 body에 대해 할 거기 때문에 body를 눌러주시고 클릭을 하면은 하나의 body니까 바로 전체 선택이 되죠. 그 다음에 Apply를 눌러주시면 body 하나에 대해 mesh를 만들 거고, mesh 크기는 뭐 element size를 해주시면 좋은데 책에서 0.5mm로 해보라고 하거든요. 근데 0.5mm로 하면은 mesh 개수가 너무 많아서 그 라이선스가 허용된 개수를 넘어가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뭐 확인해 보실 분은 그렇게 다시 해보셔도 되는데 저는 그래서 1mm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취향대로 해보세요. 0.5 하고 해석되면은 뭐 그걸로 좋은 건데 제가 미리 해볼 때 안 돼가지고 그리고 mesh를 만들어 주시면 뭐 오래지 않아서 금방 다 됐죠? 네, 이렇게 mesh가 완성이 됐습니다.
책에 나온 거 보면은 이거 mesh 개수를, mesh 간격을 반절로 했기 때문에 전체 mesh는 지금의 8배가 되는 거예요. 간격이 반절이기 때문에 세 방향으로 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8배가 mesh가 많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mesh 개수 제한을 넘기는 것 같은데 뭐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고요. 이제 그 다음에 할 거는 이렇게 heat sink가 만들어졌고 mesh가 짜져 있으면은 아랫면을 통해서 일정한 양의 열이 들어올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윗면, 전체 나머지 면을 통해서 열이 발산이 될 거거든요. 이제 그 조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에서 insert 가가지고 일정하게 열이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heat flux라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얘가 경계 조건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어디로 들어올 거냐? 어떤 geometry로 입력이 될지. 아랫면이죠. 아랫면 이렇게 해주면 안 되는구나. 우리가 아랫면에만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서 면을 누르시고 아랫면을 클릭을 해줘야 우리가 원하는 그림이죠. Apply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heat flux가 얼마만큼의 크기로 들어오나를 하셔야 되는데 책에 얼마 돼 있대요? 1000와트 per 제곱미터거든요. 근데 단위가 제곱밀리미터니까 1000와트 per 제곱밀리면은 1에 1000분의 1이겠죠? 얘가 뒤쪽 단위가 제곱밀리미터니까 원래 제곱미터를 제곱밀리미터로 줄이려면 100만 분의 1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하면 됐죠. 그 다음에 추가로 하나 더 convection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 heat flux는 그래서 아랫면으로 열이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고요. 열이 나가는 면들에 대해서는 convection, 우리가 대류라고 하거든요. 오른쪽에 convection. 여기 보면은 선풍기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선풍기 바람이 불어가지고 열이 빠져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film coefficient는 이제 열이 얼마만큼 잘 빠져나가는데 거기에 대해서 30을 책에서 30 쓰라고 되어 있는데 또 이 단위가 다르니까 3에 2에 마이너스 5라고 쓰는 게 맞겠죠, 우리는. 그 다음에 ambient temperature는 이제 온도거든요. 그러니까 책에 28 쓰라고 되어 있네요. 밖에 기온이 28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28도로 바람이 쑥 불어서 그 바람을 타고 열 에너지가 이게 대류 계수긴 한데, 열역학 배웠으면 아실 텐데 온도 차이에 비례해서 얘가 열 에너지가 빠져나가거든요. 열 전달해서. 그러니까 온도 차이에 비례해서니까 바깥은 28도라고 하면은 뭐 얘 온도가 30도다 표면이. 그럼 30 빼기 28 하니까 2도 곱하기 이 계수, 여기 뒤에 도시 붙어 있잖아요. 2도 곱하기 이 계수를 한 만큼이 1제곱밀리미터당 몇 와트씩 빠져나간다라는 식으로 계산이 돼요. 그러니까 이 숫자를 키우면은 그만큼 열이 잘 빠져나가겠죠. 아니면은 밖에 온도가 낮아도 열이 잘 빠져나갑니다. 밖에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이 heat sink는 그것보다 더 온도가 높아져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숙제에서 한번 확인해 보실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됐고 더 입력하라는 게 없죠. 그 다음에 솔루션에서 뭐를 볼 거냐면은 오른쪽 눌러주시고 insert에 thermal에 온도, 그 다음에 thermal에 total heat flux, 열이 얼마나 열이 빠져나가는 양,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원래 flux라는 게 단위 면적당 열이 빠져나가는 정도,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irectional heat flux는 어느 방향으로 빠져나가냐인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Y 방향이 heat sink의 윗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책에서 얘기를 해주는 게 오리엔테이션, 어느 방향으로 빠져나가는 heat flux를 볼 거냐 해서 얘를 Y로 바꿔줘라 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따로 손댈 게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세팅이 다 돼 있으면은 그냥 solve를 돌리시면 돼요. 시간 별로 오래 안 걸릴 텐데, geometry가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내가 아까 할 땐 괜찮았는데. <laughs> Convection에서 <laughs> convection이 들어갈 면을 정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줬네. Convection 면은 휠을 돌려서 좀 짧게 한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요. 면을 다 막 긁어주면 돼요. 그래서 총 29개의 면이 바닥면 빼고요. 바닥면 빼고 면 29개가 다 선택이 돼서 그 면을 통해 convection이 이루어져야 된다 라는 거죠. 컨트롤 누르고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뭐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를 해주셔도 잘 먹고요. 예, 선택하기가 좀 난해하긴 하지만 다 된 것 같죠? 아랫면 빼고, 아랫면은 열이 들어온 데기 때문에 나머지만 해주시면은 29개 면에 대해 convection이 적용이 됐고요. 실제로 제대로 해석하자고 하면은 바람이 부는 게 여기 사이, 날개 핀 사이랑 핀 바깥이랑은 바람이 부는 정도가 다르겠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하자면은 모든 면에 같은 convection을 적용을 하면 안 되고요. 면마다 다른 convection을 하거나 아니면 실제로 바람을 부는 것까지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 우리 지금 실습에서 건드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정한 convection 값을, 대류 값을 넣어줬어요. 어쨌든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은 별 문제 없이 되겠죠, 이번에는. 네, 다 됐습니다. 그럼 온도를 한번 볼게요. 바깥 온도가 28도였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은 뭐 이 heat sink는 28도보다 온도가 높아야겠죠. 그래서 그렇게 나오고, 열이 바로 올라오는 데가 제일 온도가 높고요. 바닥면이 위로 갈수록 식겠죠. 그래서 제일 위에까지 가면은 뭐 이 정도 온도 33도까지 온도가 내려간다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열을 얼마나 빠져나가냐 라는 걸 보면은 열이 빠져나가는 게 여기 밑에서 이 각 핀의 아랫방향으로 제일 많이 빠져나간다. Y 방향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뭐 그렇겠죠. 그러면은 위로 갈수록 온도가 식기 때문에 더 작은 열이 전달되고 아래쪽이 제일 열이 심하게 전달이 된다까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파트 A가 끝났어요. 그 다음에 파트 B랑 C가 있는데, 파트 B는 크게 다르진 않고요. 여기 밑에 온도가 일정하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한다라는 거고요. 파트 C는 이 상태에서 바닥에 고정돼 있을 때 이 몸체에 걸리는 스트레스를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쭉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순서대로 진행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파트 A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